뿌리세요. 오, 잘 뿌렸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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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요. 오, 좀 올려볼까요? 우와. 오, 얘, 얘는 좀 띄워줘야 돼. 오케이, 오케이. 오, 삼백육십 도 뷰 가시죠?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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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떨어져야 돼. 그래도 지금 다 올라갔죠? 안 올라간 거 없죠? 그죠?
네, 약간 잔디 인형 같아요.
네. 잔. 오. 와.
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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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. 와.
아, 신기해.
와. 어디 아픈 데 없죠?
네.
좀 더 높이. 와, 진짜 잘 올라갔다. 머리 한번 털어주세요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좋아요. 느낌이 어떤가요?
제가 그 아니, 나
쌤이 이거 이렇게 줄이면은 자, 점점 가라앉고 있고요. 조심하세요. 쌤, 이거 될 거야. 소리 나도 놀라지 마세요.
네.
알겠죠?
네.
오.